제 상태가 중증 환자라는 걸 제 자신이 아니까 여기 지나가도 무서워서 못 들어왔어요, 사실은. 그런데 어, 남편이 이제 예약을 해서 처음 치료를 받았는데 어, 이런 데도 있구나 싶어서 새삼 다시 느꼈어요. 느끼고 어, 제 같은 중증 환자도 이렇게 치료할 수 있다 하는 거를 감사하게 생각했어요.
아이, 제가 좋은 결과 있어서 저도 저 감사드리죠.
너무, 너무 통증이 없어가지고 아침에 잘 자고 일어나면 허리를 펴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허리가 펴지고 어머 내가 지금 환자가 맞나? 정상인인가? 하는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.
이제 오늘 이제 첫 번째 치료하시고 두 번째 방문이신데 저희 병원 이제 오시기 전에 제일 처음에 아, 언제부터 아프셨었나요?
네네. 네.
제일 처음에 아프신 몇 년 전?
처음에 아플 때가 이천구 년도.
이천구 년도.
네, 구 년도에 아파서 아마 그때 십일 년도인가 수술을 한 것 같아요. 어, 하고 나서 한 일 년 있으니까 또 재발이 되더라고요.
재수술은 나사못 박는.
나사못 두 개를 박았죠.
예.
위에 하나 박고 밑에 하나 박고. 사 번, 오 번이 고장이 났다고 그래가지고 박았는데 그 뒤로 사 년 있으니까 또 재발이 되더라고요.
예.
다리가 너무 저리가지고 척병원에 갔더니 하시는 말씀이 또 시술을 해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 시술이 어떤 거냐고 이제 여쭤봤더니 뼈에 구멍을 내서 레이저를 넣어가지고 그 끌고 낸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러면 뼈에 구멍을 내면 수술이나 마찬가지인데 안 한다 못 한다 그러고 제가 나왔어요. 침을 맞았죠, 일 년 동안.
그때 이제 말씀하시기로는 허리 수술 뒤에 고관절도 수, 이 인공관절을 수술하신 걸로 아는데 그거는 언제 하셨나요?
네. 인공관절은 허리 그거 저기 통증이 있다 보니 제가 저기 저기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주사 저는 몰랐는데 아마 그 주사를 많이 맞아서 괴사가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대퇴골두 무혈성 괴사.
예, 예, 예.
예, 이제 스테로이드를 좀 장기간 그렇게 먹거나 주사, 주사를 많이 맞으면은, 음, 예, 예, 예.
예, 이게 아, 먹지는 않는데 거기 병원에 가서 주사 맞은 게 그게 스테로이드 성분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괴사가 됐다고 그래서 저도 모르고 깜짝 놀랐죠. 하고 나니까 또 무릎이 또 안 좋아가지고 무릎 수술까지 했어요.
어, 무릎 인공관절 수술도.
예, 예.
뭐 지금 총 수술을 그러면은 허리 수술 두 번 하시고 고관절 수술 한 번, 무릎 수술 한 번, 네 번 총 네 번 하셨네요.
예. 한 번 하고 무릎 수술 한 번 하고 네 번 한 거죠. 예.
일단 그 수술 자체가 뭐 나쁜 건 아닙니다. 여러 번 하시더라도.
네, 네.
근데 이제 그 수술 부위는 안정화가 되고 그 주변부에, 예, 주변부의 인대나 힘줄이나 근육의 문제는 사실 계속 남아 있는데 그 부분을 해결을 못 하셨기 때문에 계속 아프신 거고, 또 병원에 가면은 또 수술해야 되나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병원을 또 못 찾게 되고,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저희 병원에 오셔서 제가 이제 그 나머지 부분 남아있는 인대, 힘줄, 근육의 문제를 이제 인대 증식 강화 주사 그거하고 문제가 있는 근육을 또 풀어주는 정확한 부위에 잘 치료가 됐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한 번 치료했는데도 좋은 효과가 있, 나오신 거고요.
네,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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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예. 예, 예, 예,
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인대나 힘줄은 재생 자극을 반복적으로 줘야지 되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지나면 또 돌아옵니다. 그 지금 증세가.
예.
근데 그래서 반복적으로 잘 치료를 했을 때 그때 정말 원하는 치료 효과를, 그러니까 치료를 안 해도 쭉 잘 유지가 될 수 있는.
네. 예.
첫날 오셨을 때 이명 증세도 좀 많이 심하셨는데 그거는 근육만 풀어주면 그럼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치료인데요.
예.
지금부터 잘 치료해서 이제 좀 걱정을 이제는 좀, 예, 덜어드리도록.
예, 예. <laughs> 그랬으면 저도 좋겠어요, 선생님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한 번 했는데 너무 효과를 봐서 어, 저도 감사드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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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
항상 어머 이런 치료하는 것도 있구나.
예, 예.
저같이 이렇게 통증을 일단 느끼고 사는 사람들이 무척 많으실 거 아니에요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엎드렸다 일어났다 할 때 그 통증을 많이 느끼고, 그래서 항상 이거 벨트를 하고 다녔는데 선생님께서 벨트 하면 안 좋다고 그러니까 지금 벨트도 안 해요.
일상생활에서 어떤 게 제일 불편하고.
한번 치료하고 나서 고맙고 감사해요. 항상 뭐 죽을 때까지 안고 가야 되는 것 같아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 이제 대들보락한데 여기 여기서 한번 치료받았는데 너무 효과가 좋아가지고 아 이런 좋은 치료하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하고 많이 감사했어요. 짚어내가지고 치료한 적은 여기 대들보 한의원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알려줘서 제가 고통받는 사람 여기 대들보 한의원 원장님께서 치료를 받아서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모든 사람들이. 그런 바람이에요. <laughs>